품종이 뭐예요?
대봉하고 단감이 있어요.
대봉이요?
예.
그냥 보니까 여기는 뭐 농약을 전혀 안 하는 것 같아요.
할 줄을 모르니까 아예 못하고 있어요. 얘네들이 아마 주인이 <laughs> 왜 이런 주인이 있을까 할 정도로 약을 할 줄 몰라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떨어지는 거 보면 마음이 아파요. 아프는데 할 줄 모르니까 얘네들이 잘 버텨주고 잘 있어줬으면 좋겠어요.
지금 그래도 감나무도 이제 수령이 이 정도면 가장 많이 딸 때 같은데, 그래도 이제 지금 대부분의 이런 감 농가들이 그 농약을 많이 하거든요, 솔직히.
예. 예. 예.
근데 여긴 전혀 실은 뭐 할 필요도 없겠네요.
엄청 하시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저희가 나무들이 이렇게 예민한 나무들이 많아서 할 수도 없고 또 할 줄도 모르고 <laughs> 공부 좀 해가지고 이제 해야 되겠죠.
그럼 감은 판매는 어때요? 그 소비자들이 원하면 그 판매도 직접 하시나요?
예. 예, 저희가 저기 15kg, 10kg 막 달라는 대로 해서 포장을 해서 포장도 예쁘게 해드려요. 제가 성격이 좀 깔끔한 <laughs> 편이어가지고 <laughs> 해서 했더니 작년에 진짜 물량이 없어서 못했어요. 근데 올해는 어쩔련지 모르겠네요. <laughs>
그래서 감도 이제 단감하고 대봉 두 가지를 하시고요.
예, 예,
그래서 여기가 실은 신림면 가평 여기가 고창에서도 살기 좋은 곳인데 살아보신 게 어떠세요?
예, 예. 정말 좋아요. 정말 좋아가지고 전에는 잠깐 왔다가 읍내를 나가고 아파트 집으로 가고 했는데 요즘은 여기서 거기 살다시피 해요. 좋아요.
이게 광고 나가시면 이제 내 이장직을 그만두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신림면인데. <laughs>
<laughs> 아니에요. 이장님들이 또 보고 싶으면 오고 또 제가 또 일 있을 때는 가서 또 완벽하게 해드립니다.
그럼 지금 우리 이장님, 예, 원래 지금 고창 읍내 이장님도 맡고 있죠?
예, 예, 예.
어느 마을이세요?
저기 고창 제1아파트 제1마을 이장을 맡고 있어요. <laughs>
이장님도 맡으시면서 이게 농사도 지으시고요.
예.
그러면 우리 제1아파트 주민들을 한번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.
저희 그 주민들을 보면요, 가족처럼 지내요. 막 엘리베이터고 어디고 이렇게 만나면, 아우, 우리 이장 딸, 이장 이모다. <laughs> 그리고 또 저도 어머니, 어머니 하고 정말 이렇게 가족처럼 지내다 보니까 저가 없어도 오시든가 또 나를 또 오라 그러면 가고 정말 그래요. 오시면 또 내가 밥도 또 국수도 해서 드리고 또 그럽니다. 재밌어요. 가족처럼. 네.
우리 이장님 여기 늘 또 마을 위해서 애쓰시고요.
예, 예,
이 상품에 이렇게 뭐 농약 하나 안 하시고 하시는 그런 믿음처럼 앞으로 또 계속해서 소비자들에게 좋은 물건을 공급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 예. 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더운데 이렇게 고생하시고요. 최선을 다해서 할게요. <laughs>
우리 농장 이름이 뭐라고 했죠? 수민.
수빈농장.
자, 수빈농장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.
수빈농장 화이팅!
다시 한번요.
<laughs> 수빈농장 화이팅! <laughs>